안녕하세요, 신디입니다. 네, 겨울 쿨 톤도 입을 수 있는 러블리한 핑크 코디 가지고 왔어요. 겨울 쿨 톤은 블랙, 화이트, 네이비, 뭐 진한 이런 색들만 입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핑크 컬러도 매칭을 할 수가 있어요. 사실 핑크도 여러 가지 컬러가 있잖아요. 겨울 쿨 톤이 입을 수 있는 쿨 톤의 핑크 또는 웜 톤의 핑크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tone on tone으로 매칭을 해서 같이 입는다든지 아니면 핑크 컬러를 매치했을 때 다른 컬러들을 겨울 쿨 톤이 입을 수 있는 쿨한 컬러들로 매치를 해서 핑크 컬러를 완성했어요. 지금 보시는 컬러는 위쪽은 쿨 톤, 아래쪽은 웜 톤의 핑크지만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입게 되면 겨울 쿨 톤도 충분히 소화를 할 수 있고, 사실 겨울 쿨 톤이 차갑다는 느낌을 많이 가지시는데 충분히 컬러풀한 코디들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자주자주 컬러풀하면서도 쿨 톤에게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사실 이렇게 핑크 같은 경우도 너무 러블리하다 보니까 쿨 톤의 이미지와 또는 겨울 쿨 톤의 이미지와 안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저처럼 블랙이라든지 네이비라든지 진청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쿨한 컬러를 잘만 컬러 매칭을 하신다면 충분히 겨울 쿨 톤도 러블리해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올게요.